안녕하세요. 투데이썰입니다. 오늘은 열심히 운영하던 식당이 한순간에 남의 손에 넘어갈 뻔했던 사장님의 이야기, 직원에게 식당 명의를 맡긴 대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다 보신 후에는 절대 남한테 쉽게 맡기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마흔셋, 지방 소도시에서 작은 한정식집을 운영하고 있는 사장입니다. 제가 이 식당을 시작한 건 육 년 전입니다. 부모님이 물려주신 가게 자리에 새벽부터 전통장 보러 다니고 반찬 레시피 연구하고 손님 한 분 한 분 이름까지 외워가며 진심으로 장사해 왔습니다. 덕분에 티비 맛집 프로그램에도 두 번이나 나갔고 주말에는 대기표까지 돌 정도로 손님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식당이 커지면서 고민이 생겼습니다. 직원들한테도 책임감을 주고 싶다. 그리고 세금 문제도 조금은 합리적으로 해결하면 좋을 텐데, 이런 생각 끝에 제가 주방장으로 뽑아 키워준 직원 하나를 대표 명의로 올려뒀습니다.
형님, 저한테 맡겨만 주세요. 가게 더 크게 키워서 형님도 떵떵거리게 해드릴게요.
그 직원의 입담에 저는 아무런 계약서도 쓰지 않고 사업자 등록도 그 직원 이름으로 변경했습니다. 문제는 일 년쯤 지나서부터였습니다. 가게 매출이 점점 더 오르고 저는 여전히 주방일, 손님 접대까지 도맡아 했지만 그 직원은 어느 순간부터 사장님이 아니라 사장 대리인인 저를 대놓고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직원이 회식 자리에서 술에 취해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가게 제 거나 다름없습니다. 명의도 제 이름으로 돼 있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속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국세청 감사가 들어왔을 때였습니다. 매출, 지출 내역이 전부 직원 이름으로 되어 있으니 국세청에서는 저를 완전히 제삼자로 간주했습니다. 그 직원은 말했습니다.
형님, 죄송한데 이건 제 명의니까 세금도 제가 처리해야죠. 대신 저도 권한을 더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때부터 그 직원은 식자재 납품업체를 바꿔치기 하고 저 몰래 가게의 수익 일부를 빼돌렸습니다. 하루는 제가 새벽에 몰래 가게에 나가 장부와 세금 계산서를 몽땅 가져와 확인했습니다. 그러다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분명히 제가 알지 못한 지출이 곳곳에 섞여 있던 겁니다. 그 길로 회계사를 찾아갔더니
사장님, 이거 완전히 사기당하신 겁니다. 명의만 빼앗긴 게 아니라 법적으로도 대표가 아니셔서 아무 권한이 없어요.
좌절하던 저에게 옆 가게 운영하던 선배 사장님이 노련한 세무사를 소개해 줬습니다. 세무사는 말했습니다.
증빙이라도 잡아야 합니다. 그 직원이 가게 실운영자가 아니라는 증거를 남기셔야 해요.
그때부터 저는 매일 씨씨티비, 재료 발주 내역, 손님, 단골 리스트까지 하나하나 모아 이 식당은 실질적으로 내가 운영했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마침내 국세청 조사 자리에서 저는 직접 나가 모든 증빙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증언, 단골 손님 몇 분이 나서 주셨습니다.
사장님은 저분이세요. 저 직원은 가끔 카운터만 봤어요.
결국 직원은 횡령 혐의로 형사고소까지 당했고 가게 명의는 다시 제 이름으로 돌려놨습니다. 하지만 이미 무너진 신뢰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직원에게 묻고 싶었습니다. 가게 키워준 은인에게 이럴 수 있냐? 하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사업은 결국 사람을 믿는 게 아니라 시스템을 믿어야 한다. 신뢰는 문서로 남겨야 하고 권한 위임은 계약으로 분리해야 하며 명의는 반드시 본인이 가져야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혹시 장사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경각심이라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남에게 쉽게 맡기지 마세요. 세상에 공짜 신뢰는 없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투데이썰이었습니다.